안녕하십니까. 박훈탁티비입니다. 러시아의 외교장관이 세상이 달라질 것이라고 선언했습니다. 트럼프 기소는 불법이고 바이든 뇌물수수와 우크라이나에서 미국의 실패를 숨기려는 수작입니다. 단 삼 일 만에 우크라이나에서 브래들리 장갑차 십오 퍼센트가 소멸해버렸습니다. 러시아가 서방의 해저통신 케이블 절단을 시사했습니다. 글로벌 패권이 중국이 아니라 러시아로 넘어가고 있습니다. 방송 전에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제 방송에는 광고가 잘 붙지 않습니다. 여기 후원 계좌 있습니다. 자율 구독료 부탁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미국의 언론인이자 작가인 에이치엘 맨체는 정부의 가장 위험한 사람은 널리 퍼진 미신과 금기에도 불구하고 스스로 생각할 수 있는 사람이다. 거의 필연적으로 그는 자신이 살고 있는 정부가 부정직하고 미쳤으며 참을 수 없다는 결론에 도달한다. 연방정부가 간첩법 위반과 기밀 기록을 부적절하게 취급하여 정의를 방해한 혐의로 도널드 트럼프를 기소한 것은 미국 딥스테이트의 불길한 발전으로부터 대중의 관심을 돌리기 위한 끝없는 일련의 산만함, 왜곡 및 정치적 극장의 최근 사례에 불과합니다. 연방정부의 트럼프 기소는 연방법 위반입니다. 대통령 기록법은 전직 대통령에게 그가 자신의 것으로 선언한 대통령 기록에 대한 제한 없는 접근을 허용하고 그의 지정, 그가 지정한 대리인도 그러한 기록에 접근할 수 있도록 합니다. 국립문서보관소는 전직 대통령과 협의한 후에 해당 기록을 관리할 수 있고 기록 지정에 대한 의견 불일치는 형사기소가 아닌 민사소송에서 지방법원에서 해결해야 합니다. 따라서 트럼프에 대한 형사기소는 불법입니다. 간첩법이 대통령 기록, 기록물법보다 상위, 상위 법률이긴 하지만 원하는 문서를 기밀 해제할 절대권을 가진 대통령이 기밀 해제한 기록물에는 적용되지 않습니다. 연방정부의 트럼프 기소는 바이든 뇌물수수 사건에 대한 대중의 관심을 분산시키려는 수작입니다. 제임스 코머 하원 감독위원장은 목요일 외국인이 바이든 가족에게 불법적으로 지불한 최소 이천에서 삼천만 달러의 증거가 있을 것으로 예상한다고 밝혔습니다. 코머는 소환권을 발동하여 은행으로부터 바이든의 뇌물수수를 입증하는 계좌이체 문서를 계속 확보하고 있다고 시사했습니다. 팍스 비즈니스에 출연한 코머 감독위원장은 더 많은 은행 기록이 들어오고 있고 이번 주에 일천만 달러를 초과할 것이고 최대 이천만에서 삼천만 달러를 확인할 수 있을 것 같다고 말했습니다. 코머는 바이든 가족이 뇌물수수, 행상 및 돈 세탁에 관여한 것이 분명해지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이것은 바이든이 설명하기 어려울 것입니다. 이것은 사라지지 않을 것입니다. 결국 주류 언론이 진짜 질문을 하기 시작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라고 코머는 덧붙였습니다. 연방정부의 트럼프 기소는 우크라이나에서 바이든의 실패를 숨기려는 수작이기도 합니다. 미국이 우크라이나에, 우크라이나에 보낸 브래들리 장갑차의 거의 십오 퍼센트가 불과 삼 일 만에 다 파괴되었습니다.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의 물자 손실을 추적하기 위해서 오픈소스를, 오픈소스 데이터를 사용하는 조사 저널리즘 그룹 오릭스에 따르면 미국이 우크라이나로 보낸 약 백구 대의 브래들리 전차 중 그중 열여섯 대가 분실되었습니다. 이 중 다섯 대는 완전히 파괴되었고 다른 열한 개는 버려지거나 사용할 수 없을 정도로 손상되었습니다. 다른 보고서에 따르면 우크라이나군이 핀란드가 기증한 독일제 레오파드 지뢰 제거 차량의 절반 정도를 잃었습니다. 군사 및 전략 연구 분석가 엘란 오어는 우크라이나가 의도하지 않은 속도로 첨단 군사 장비를 불태우고 있다고 경고했고 서양 장비는 이 속도로 보충할 수 없다. 단순히 충분히 빨리 만들 수 없다고 덧붙였습니다. 앤서니 블링컨 미 국무장관은 성명에서 미국은 계속해서 우크라이나 국민과 함께할 것이고 그들의 지속적인 용기와 연대가 세계에 영감을 주고 있다고 말했으나 우크라이나 대리전에서 미국의 패배가 가시권에 들어왔고 러시아의 전직 대통령 드미트리 메드베데프 러시아 안전보장이사회 부의장이 우크라이나에 대한 서방의 지원을 차단하기 위해서 푸틴이 적의 해저 통신 케이블을 절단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서방의 해저 통신 케이블 절단은 미국과 우크라이나의 러시아 해저 가스 파이프라인 폭파에 대한 보복이지만 우크라이나에 대한 서방의 지원을 차단해서 이 전쟁을 종결하는 효과를 가져올 것입니다. 서방과 우크라이나의 통신이 두절되면 미국은 우크라이나 대리전을 지속할 수 없습니다. 러시아 외무장관 세르게이 라브로프는 우크라이나에서 특수군사작전이 목표가 달성된 이후 러시아는 자신의 안전보장을 위해서 누구도 신뢰하지 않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라브로프 외무장관은 금요일 알티 아랍어와 회견에서 우크라이나 분쟁이 해결될 때까지 키예프는 이전 영토의 상실을 존중할 것이며 서구 주도의 세계화는 죽을 것이라고 말했고 세인트 피터스버그 인터내셔널 이코노믹 포럼 연설에서 서방이 러시아와 대리전을 벌이는 것은 미국이 강력한 경쟁자를 제거하고 패권적 지위를 어떻게든 유지하려는 지정학적 갈등이라고 설명했습니다. 라브로프는 이러한 시도는 소용이 없고 러시아가 이것을 알고 있다면서 키예프는 작년에 러시아 연방에 가입하기로 투표한 도네츠크, 루한스크, 헤르손, 자포로지에 지역의 손실을 인정하는 평화협정을 받아들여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루하, 라브로프는 우크라이나에 군대를 파견하기 전에 모스크바가 더 관대한 조건을 제시했다면서 대화를 더 오래 미룰수록 우리와 합의에 도달하기가 더 어려워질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우크라이나와 유럽 지도자들이 키예프가 도네츠와 루한, 도네츠크와 루한스크에 제한된 자치권을 부여하겠다고 약속한 이천십사 년과 이천십오 년 민스크 협정이 우크라이나가 러시아와의 전쟁을 준비할 시간을 벌기 위한 계략이었음을 인정했다면서 라브로프는 이러한 상황이 반복되지 않을 것이라고 알티에게 말했습니다. 그는 또 우리는 서방이 우리에게 제공하는 더 많은 서약과 약속 또는 심지어 문서가 우리의 안보를 보장하게 하지 않을 것이라면서 우리는 우리의 국가 안보를 스스로 보장해야 한다고 덧붙였습니다. 그리고 그는 우리는 우리 스스로에게만 의지할 수 있음을 완전히 이해했고 오로지 평등하고 상호 호혜적인 파트너십의 개방적인 국가들과 관계를 형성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라브로프는 이것이 오늘날 서방에서 우리가 보고 있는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마지막으로 라브로프는 미국과 동맹들이 개발은행과 다자간 조직을 포함한 세계화 제도를 통제하는 시대가 끝났다고 선언했습니다. 이번 주에 러시아는 백 개국 이상이 참여하는 세인트 피터스버그 International Economic Forum을 주최하고 상해 협력기구와 유라시아 파트너십, 확대되는 브릭스 그룹에서 주도적인 역할을 할 것입니다. 라브로프는 오늘날 성장 과정이 지역화되어야 한다는 이해가 있으며 이 비전이 우세하다고 말했습니다. 이 광대한 대륙의 모든 국가는 신과 자연이 부여한 이점을 활용하여 상호 이익이 되는 물류, 금융 및 운송 체인을 개발해야 한다면서 러시아 외교장관은 러시아, 러시아가 유럽 국가들과 파트너십을 위해서 모든 문을 열어놓을 것이고 세상이 달라질 것이라고 결론지었습니다. 국제정치 패러다임이 변동하고 있습니다. 한국은 미국과 의리를 지키면서 정확하게 변해야 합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